십삼 일 현지 시각 제칠십오 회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 BAFTA에서 엠마 왓슨은 시상자로 참석했다. 그 자리에서 엠마는 짧고 센스 있는 한마디로 트랜스젠더를 지지하는 입장을 밝히며 해리포터의 원작자 조앤 롤링을 한방 먹였다. 조앤 롤링은 공개적으로 트랜스젠더 안티 발언을 해왔다. 엠마 왓슨은 영화 해리포터에서 헤르미온느 역을 맡았다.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의 사회자이자 배우인 레벨 윌슨은 엠마 왓슨을 소개하며 그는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로 부르지만 우리는 모두 그가 마녀라는 것을 알고 있다며 농담했다. 시상대에 오른 엠마 왓슨은 그 자리에서 난 모든 마녀들을 위해 서 있다라고 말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많은 사람이 엠마 왓슨의 발언을 지지하며 응원했다. 허프포스트 영국판 기사를 번역, 편집했습니다.